사실 제가 컨셉 있는 곡이 하나 생각해놓은 노래가 있어요. 그래서
어떤 건데요?
이 노래인데, 네,
와이키키?
와이키키.
이 노래는 들어갈 게 굉장히 많아요. 약간 휴양지의 느낌의 곡인 걸로 하고 제가 썼거든요. 휴양지의 느낌을 내려고.
그쵸. 제목부터 와이키키잖아요?
그렇죠. 컨셉이 그런 컨셉이죠.
<laughs> 컨셉부터. 해변가에 앉아서.
그렇죠. 지금 들어보면 되게 넣을 게 많아요. 들어보면
그쵸.
딱 베이직 기본만 지금 해놓은 거기 때문에 리듬도 잘 들어보면 좀 더 쪼갤 수 있는 요소들이 많고
저 리듬적인 것도 퍼커션 같은 거 더 넣으면 될 것 같고.
약간 좀 가벼운, 그러니까 약간 트로피칼 사운드로 하면 <laughs> 보면 좀 이상한 것 같기도.
트로피칼.
그래서 사실 트로피칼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저는 신스나 pluck 계열의 느낌이 트로피칼이네요.
그러네요.
마스카포네 괜찮은데.
맞아.
네, 지금 바꾸면 좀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빠른 노래는 되게 컨셉이 다 그래도 확실하네요. 있는 노래 중에.
음. 아니, 저건 어때요? 이마음.
이거요?
네.
이거는 살짝 근데 저거보다는 약간 두 번째 곡의 그런 느낌 아닌가요? 약간 첫 번째 곡 두 개보다는 두 번째 곡의 하나의 느낌.
그쵸. 네. 그쵸, 그쵸. 아니면 봄이니까 입춘하면 안 돼요?
그것도 두 번째 곡의 느낌이긴 해요. 뒤에 살짝 잔잔한 템포의
음.
밴드 사운드 세팅이긴 한데 어떻게 바뀔지가 또 기대가 되네요.
음,
지금은 그냥 어, 정말 밴드 사운드로 세팅이 돼 있으니까. 나머지 한 곡 입춘 괜찮은 것 같나요?
음.
봄이, 봄의 느끼긴
봄이니까.
봄이니까.
네.
하네요. 뭔가 좋아요. 지금 그럼 두 곡은 뭐 일단은 사는 것 같아요.
좋아요.
두 곡이 남는데 리듬감이 있는 노래를 먼저 골라볼까요? 왜냐면 잔잔하거나 미디움 템포의 노래는 셋 다 많은 것 같으니까
음.
아, 저것도 있네. Something.
아, Something.
Something.
이것도 한번 들어볼까요? 이것도 오랜만에 들으시지 않나요, 되게?
예.
제가 이거 가사 쓰는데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 어떤 분이 <laughs> 웅얼웅얼 해놓으셔서 이틀 걸렸을걸요, 아마?
이틀이면 그래도 빨리 쓴 거 아니에요?
그 이제 아시겠지만 혼자서 그 안에 앉아있는 이틀이라는 하나를 하는 딴 거 아니야, 아니고 가사만 쓰는데 그 고통은 이제 겪어본 사람만 아는 <laughs> 그런 고통이긴 해요.
약간 독방에 갇혀서.
그렇죠. 저는 디스코죠?
뭐, 디스코 펑크?
디스코, 신스팝.
뭐, 장르가
장르가 약간
사실 나 저는 근데 이런 장르의 곡이 참 전 좋아요. 사실 좀 섞여있는. 근데 사실 욕심이 있다면은 신스팝 리드나 그런 거를 좀 넣어보고 싶기는 한데
네.
사실은 그래서 들으면서 브라스 생각도 하긴 했었어요. 뭔가 이 생각을 비우고 들을 수 있는 그런 노래잖아요. 빵빵 이러거나 뭔가 재밌는 걸 살짝 넣어보고 싶기는 한데.
음,
빵빵 그거 들어가 있잖아.
그래요?
어디요?
비슷한 게 있어. 잘 들어보면은
아, 있긴 하네.
아, 제가 말한 거는 브라스긴 한데
브라스로.
브라스인데 그걸 대체하는 킹체하는
신스 브라스. 저는 약간 신스마스를 섞어서 밤 노래인데 좀 텐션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노래로 좀 만들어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거의 뭐
거의 약간 끝, 끝,
싱글 노트만.
싱글 노트 아닌데 싱글 노트도 지금 많이 쪼개지는 않고 그냥.
이게 처음에 만들 때는 더 없길 바랬을 것 같아.
그러면 요거가 여길까요? <laughs> 여길까요?
그래도 위, 위에가 낫지, 위가 낫지, 그래도.
위가, 위에 좀 더 근접하지 않나. 신나는 거에.
아니면은 아예 텐션을 살짝 더 죽여서 이쪽으로 나오게 할까요?
아, 근데 여기서 더 죽이면
음,
여기가 그러니까 이게 살짝 두 개다가 해당이 안 되는 살짝 그러니까 나는 여기 밑에 미디어 템포의 곡이라고 생각을 하긴, 하긴 하는데 앨범 컨셉과는 어울리나요?
중간.
어떤가요?
좀 봄 느낌은 나는 것 같아요.
그런가요?
뭐,
막 어거지로 넣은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는.
그러면
후보에 둘까요, 일단? 네.
그럴까요? 어...
예비 일 번. 예비 일 번.
<laughs> 예비 일 번.